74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 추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분들이 조금 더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. 740i라든가 요 i7도 마찬가지로 법인 사업자분들이 추가 할인 돼서 더 좋아요. 보시면은 외장 컬러 화이트에 요새 또 투톤 wrapping을 또 많이 하시는데 위로 wrapping 하셔도 되고 아래로 뭐 wrapping을 하셔도 괜찮고, 예전에는 초창기에는 다 후륜만 나오다가 지금은 전부 다 740D도 그렇고 740i도 그렇고 4륜 구동으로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가장 또 무난한 흰색의 또 블랙 시트고요. 아마론의 레드 시트도 있고, 플래그십이라 차는 굉장히 크지만은 이제 뭐 뒷바퀴 조향 rear axle도 3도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안합니다. 출고도 좀 바로 되고 이 내연기관도 좋지만 이 i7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i7 50이라든가 뭐 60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다스테 한정판 벨벳 오키드 에디션입니다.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없을 때는 진짜 재고 없으니까.